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한때는 제가 전생에 죄를 많이 짓고 살았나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주변에는 왜 그리도 진상충이들이 많은가 해서요. 제가 남편과 결혼할 때에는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던 일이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세상은 그래도 살만하고 나쁜 사람들보다는 좋은 사람들이 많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결혼생활 이십 년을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 꼭 그렇지 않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착한 심성을 갖고 태어난 게 아니라 악한 심정을 갖고 태어났다고 생각해요. 단지 신의 장난인지는 몰라도 양심이라고 하는 저 밑바닥의 작은 마음속 울림 같은 것으로서 악함을 제어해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 자신도 악한 사람이 맞고요. 확실히 맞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자주 어떤 한 사람을 저주를 하곤 하니까요. 정도 하나도 없으면서 이도저도 아니면서 함께 살고 있었으니까요. 제가 힘들 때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남자를 만나서 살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왜 나는 하필 이런 남자를 만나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걸까 하고요. 뭔지 모르지만 이 남자랑 살면서 뭔가를 깨달음을 갖기 위해서가 아닐까? 아니면 얼마나 잘 견디는지 게임을 하는 중이 아닐까 하고요. 그런다고 해서 남편과 이혼해서 내가 얼마나 부귀영화를 누릴 수나 있을까? 얼마나 더 나은 삶을 바란다고 남편을 버리고 살 수 있을까? 저는 저대로 나름 결론을 내렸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거의 다 비슷하다고요. 그래서 남편과 헤어진다 해도 별반 다를 게 없는 세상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살면서 인간에 대한 환상은 깨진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대한 숙제가 남편과 시누이들이 아닌가 생각했어요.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시누이들도 안 보게 될 텐데 말입니다. 저도 남편과 결혼 생활이 견딜만 했던 모양이에요. 다들 뭐 얼마나 좋아서 서로 맞추고 참고 살까 했었죠. 사는 게 다 그렇고 그런 거라고 스스로 위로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들도 대학까지 다 보내놓고 은퇴 시기가 다가오면서 많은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실망스럽고 정도 없는 남편과 둘이 남게 될 텐데 정말 싫더라고요. 그리고 더더욱 싫은 사람이 두 시누이들이었어요. 아직도 시누이들이 무슨 벼슬자리나 되는 것이냐 착각하는 사람들이었으니까요. 제 앞에서는 한마디도 제대로 뭐라 하지도 못한 인간들이 제가 없는 자리에서는 별소리를 다 해대는 잡종들이었어요. 이미 오래전에 정이 떨어져 나간 상태라서 제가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에게 조심을 한다면서도 은연중에 신의 시자짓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상종을 꺼려 했습니다. 제가 오죽하면 목소리도 섞기 싫어서 동생 형님에게 속마음을 털어놨겠어요. 형님이나 아가씨가 내게 친한 척하며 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눈치가 없는지 아니면 그러던지 말던지 신경을 안 쓰는 건지 정말 싫으네요. 큰 동서인 형님은 보수적인 아주버님한테 꽉 잡혀서 사는 사람이라서 신이들이 하자면 하자는 대로 하는 사람이었고 제가 없는 곳에서는 함께 뒷담화도 엄청 받아주는 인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말 그대로 흘러 들어갑니다. 형님은 제게 어쩌다 한 번씩 오래간만에 연락을 해서는 별 좋지도 않은 심란한 소리만 떠들다가 끊곤 했어요. 신이 둘 다 똑같았습니다. 남편 잘 만나서 팔자 좋게 집에서 할 일 없이 맨날 놀고 자빠져 있으면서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여자 코스프레 했어요. 말도 마. 내가 올케처럼 건강하면 얼마나 좋겠는가. 어젯밤에는 잠이 안 와서 한숨을 못 잤네. 내가 먹는 약만 해도 열 가지가 넘는다네. 이건 사는 게 아니야. 눈도 어두워서 운전도 못하자는가. 그래서 그랬는지 옥상에 빨래 놀러 가다가 넘어져서 하루 종일 한방병원에 가서 침만 맞다가 왔다네. 나이는 육십 대였는데 아픈 것이 자랑인지 우울증 약까지 먹는다며 정신과 의사와 상담한 얘기를 계속해서 늘어놓기도 했습니다. 이게 갱년기 증상이구나 싶으면서도 듣는 사람은 고역이었어요. 더더군다나 저는 형님에게 별 애정도 없는 사람인데요. 몇 시간이고 끊을 생각도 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는 이런 무례한 행동을 할 수 없는데 만만한 올케한테는 할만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제가 좋은 말도 해주고 들어주면 뭐하나요? 심보가 고약해서 좋게 안 받아들이는데요. 큰 동서인 형님한테 그랬다네요. 달봉이 엄마한테 내가 뭐처럼 연락을 했더니 글쎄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냐? 나한테 집에만 있으니까 살찌는 거란다. 운동도 하고 수영장도 다니라고 하더라. 자기는 뭐 얼마나 날씬한 줄 알더라. 그리고 막내 신이도 만만치 않았어요. 내가 현금 인출기라도 되는 양 집안에 돈 쓸 일이 있으면 다 저한테 말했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아버님이 혼자 계시며 지낼 때에도 아버님의 생활비며 병원비며 하다못해 전자제품 사는 것에도 제게 말했어요. 남편이 돈을 잘 못 벌고 자기 혼자 쓰기도 바쁘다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그래도 그렇지 돈 맡겨놓은 사람처럼 당당히 요구했습니다. 제가 몇 번은 준 적이 있었어요. 남편이 너무 쌩까길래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랬는데 그게 아주 습관이 되길래 딱 잘라버렸죠. 아가씨, 눈치가 없는 거예요? 아니면 알면서도 모른 척하는 거예요? 내가 아가씨처럼 남편이 벌어다 준 돈으로 생활하는 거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내게 돈을 요구해요? 날 호구로 만들어 놓고 형님이랑 낄낄거리며 좋아 죽고 못 살겠죠? 내가 아가씨 오빠랑 사니까 우습죠?
어머, 언니 난 몰랐어요. 그리고 언니가 능력자여서 그런 건데 뭐 어때요? 언니가 좀 본다고 해서 오빠 기죽이지 말아요. 우리 오빠 이렇게 살 사람이 아닌데 언니를 만나서 이 모양 이 꼴인 거 몰라요? 참 말이라도 이쁘게 하면 반틈은 먹고 들어가는데 말하는 것도 어쩜 기인이 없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못난이 남편은 어쩌고요. 은연중에 제 앞에서 자존감이 땅에 한없이 떨어지는지 제가 마치 자기 자신을 잡아먹기라도 하는 듯이 저를 미치도록 경계를 했어요. 무조건 감싸 돌기만 해주는 형님과 아가씨에게는 무한한 신뢰와 애정을 쏟아부으면서 저에게는 무한한 경계를 지으며 담을 쌓곤 했습니다. 처음엔 저러지도 않았었는데 나이가 들수록 찌질해져 가더라고요. 저는 갈수록 젊어지고 잘나가고 남편은 갈수록 그 반대였습니다. 형님과 시누이의 전화 연락이 뜸해서 안부는 어쩐가 하고 물었더니 그러더라고요. 무소식이 희소식이겠지. 잘 지내겠지. 그래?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한테 전화만 하면 매번 아프단 소리밖에 안 하던데 이젠 괜찮은가 보네. 그러자 갑자기 히스테릭하게 아글아글 쓰며 욕을 한 대박 퍼부었어요. 너는 우리 누나가 아프면 좋겠지? 언제 우리 누나가 아팠다고 너한테 그러더? 너는 왜 거짓말을 해서 우리 누나를 욕되게 하냐? 웃기더라고요. 내가 뭐 어쨌다고 저렇게 과민 반응을 하는지 꼭 정신병자 같았어요. 남편이야말로 터무니없는 거짓말쟁이였죠. 이제 육십 세인 남편의 누나였던 형님이 아프단 소리를 달고 다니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소리인데 말입니다. 사실 그렇게 아프지도 않으면서 맨날 앓는 소리를 하곤 했어요. 그런데 그런 적이 없었다며 제게 욕을 죄다 퍼붓더라고요. 그게 뭐겠어요. 남편은 저에 대한 자격지심도 큰데 형님이 병원 쇼핑하러 다니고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싶어서 과장되게 떠벌리고 다니는 것을 잘 알고 있어서 화가 난 거였어요. 형님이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매우 부끄럽게 여겼습니다. 완전히 제 앞에서 자존감이 바닥인 남편은 형님과 시누이의 치부가 드러난 것에 대해서 엄청 과민하게 반응을 했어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반응을 하지 않고 그대로 지켜봤어요. 그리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좀 차분해지자 제가 말했어요. 형님이 내게 정신과 상담했던 내용을 얘기해 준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괜찮다니 효과가 있는 모양이네. 당신도 거기로 가봐. 도움이 될 거야. 그러자 또 험한 말을 막 하면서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지껄였어요.
네 엄마는 미친년이고 네 아버지도 미친놈이야. 어때? 내가 네 식구들 욕하니까 좋아? <laughs> 왜? 착한 우리 누나를 욕해? 너 나한테 죽고 싶어? 라고 하면서 혼잣말로 시부렁거리면서 물건을 던지고 난리를 쳤습니다. 저는 그냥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지켜만 봤어요. 그랬더니 더 길게 날뛰면서 그러더라고요. 너 내가 우습지? 그럼 웃어봐. 어떻게 해야 네가 나처럼 화가 나냐? 내가 너 때문에 미친다. 내가 너만 아니었으면 진작에 출세도 하고 성공했을 거야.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아가씨가 나한테 그렇게 말했었는데 나만 아니었으면 오빠가 성공하고 출세했을 거라고. 안 그래? 그러자 신이 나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그랬어요. 너만 모르지. 고모들이랑 작은아버지도 다 알고 있어. 너 때문에 내 인생 요 모양이라고. 그래? 아가씨는 내 등에 빨대 꽂고 싶었는데 잘 안 되니까 작은아버지랑 고모님들께 그렇게 흉을 봤다 이거지? 내 앞에서는 감히 숨도 제대로 못 쉬는 주제 말이야. 뭐? 내 동생이 언제 네 등에 빨대를 꽂으려 했다고 그래? 그럼 왜 너도 돈을 버는데 돈 얘기는 항상 나한테만 했을까? 내 동생이 거지야? 너한테 돈 달라고 하게? 내가 아니? 네가 안 주니까 그랬을 수도 있지. 뭐야? 그러니까 나나 내 동생이나 우리 누나도 다 거지 족속들이다 이거야? 아니, 난 거지란 말 한 적 없어. 네가 했잖아. 남편은 분이 풀리지 않는지 횡설수설하며 혼자서 발광하더라고요. 모두 다 그 장면을 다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 이혼 수속을 바로 밟았어요. 정상적이지 않은 남편과 이혼을 하지 않고 가정을 지키려 했던 제 노력은 넘칠 만큼 충분했어요. 촬영했던 동영상을 지켜보던 신경정신과 의사의 소견도 진료가 시급한 중증 환자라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의지해서 언제까지나 살 줄 알았던 남편이 정신과 의사의 소견서를 보여주면서 제가 협박했더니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계속해서 이딴 식으로 나를 힘들게 하면 정신병원에 쳐 넣는 수가 있어. 어떻게 할래? 내 손으로 정신병원에 쳐 넣어줄까? 정신병원에 강제로 쳐 넣겠다는 말은 늘상 하던 남편의 말이었어요. 그 말은 시누이들도 마찬가지로 자주 쓰는 말이었는데 아무래도 돌아가신 아버님이 어머님께 많이 쓰시던 말이 아니었나 싶더라고요. 남편은 정신병원에 쳐 넣겠다는 말을 굉장히 무서워했습니다. 소심하고 찌질했던 남편은 정신과 의사의 소견서를 보자마자 사시나무 떨듯이 벌벌벌 떨고 자빠졌더라고요. 그러더니 지은 죄가 많은 남편이 일을 복잡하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혼서를 순순히 제가 원하는 조건대로 사인을 했습니다.
그토록 제게 정신병원에 쳐 넣어버리겠다고 갖은 협박을 다 하더니 정작 본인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곳인 정신병원에 처박히기는 겁이 났나 봅니다. 자칭 세상에서 제일 착하기로는 두 번째라면 서러워할 사람들인 남편과 시누이들인데 제가 남편을 정신병원에 쳐 넣겠다는 협박으로 이혼을 했다며 저를 아주 못된 여자로 시댁 어른들한테 소문을 다 낼 겁니다. 그래서 입가벼운 큰동생 형님과 시고모님께 동영상과 시누이들의 시댁 어른들을 향한 험담이 담긴 녹음 내용을 모두 다 보냈어요. 이래저래 해서 저도 이혼을 한다고 하니까 몰랐었다며 그동안의 시누이들이 시고모님께 늘어놓았던 저에 대한 말들을 다 해주시더라고요. 그것 또한 녹음을 해서 시누이들한테 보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사라며 그랬어요. 그동안 내 앞에서 입도 뻥끗도 못하던 것들이 없는 데서 많이도 없는 소리로 헤쳐먹었더라. 나는 너희들과는 다르게 있는 그대로 너희가 한말로 헤쳐먹었으니 억울해하지는 않을 거다. 다시는 얼굴 보지 말고 살자. 그동안 저한테 의지해서 빈대같이 굴던 시누이나 맨날 어린애처럼 관심 가져주길 바라는 형님이나 비정상인 남편 모두 보내버렸어요. 이젠 내 숙제 같은 저런 인간들을 안 보고 살게 되니까 세상이 달라 보였습니다. 새로운 인생, 좋은 인연들을 만들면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화이팅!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